음성문화원 문화학교 노래교실을 시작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노래교실이라서 남의 노래, 강사 노래만 계속 들으면 어, 사실 노래교실에 오시는 분들이 노래를 좋아해서 좀 노래 하시는 분들이 오시는데 듣고만 있으면은 좀 그럴 것 같아요. 한 번씩 해보면 자신감도 생기고 어, 그 노래에 대해서 또 아, 남 앞에서 하면은 좀 담력도 생겨가지고 다른 데 가서도 자신 있게 부르실 수 있지 않을까 이래서 매번 할 때마다 노래를 어, 자진해서 이렇게 나오, 나오셔가지고 이제 하시도록 그렇게 해드리고 있어요.
요새는 트로트가 대세잖아요. 이제 미스터 트롯 때문에 티비에서 이렇게 노래를 집에서도 혼자 이렇게 부르고 노래교실에 열심히 다니고 그러면은 건강에도 좋고 치매에도 좋다고 모두가 즐길 수 있고 건강을 위해서는 참 좋은 프로그램이라고 생각합니다.